안녕하세요, 헌터입니다. 오늘은 이제 개인 봉돌 묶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끝내기를 들고 다니는데, 선사에서 지급한 경우는 대개 보면 안전사고 뭐 그런 부분 때문에 길이를 이렇게 짧게 많이 묶어드려요, 사무장님이. 그래서 이제 중수급 이상 고수분들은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엄청 또 길게, 짝대기 같은 경우 길게 쓰기도 하는데, 저도 개인 봉돌 들고 다니는 사람인데, 오늘 이제 개인 봉돌 묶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간단해요. 그래서 한 바퀴를 돌아온 상태에서 한 바퀴 돌아왔어요. 이렇게 돌아온 상태에서 검지 손가락을 넣은 상태에서 검지에서 돌리는 거예요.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뭐 다섯, 여섯, 일곱 바퀴 돌려야 되는데, 대개 보면은 한 세 바퀴 정도 돌아가면 돼요. 그 다음에 검지 손가락에다가 그대로 통과를 시키는 거예요. 검지 손가락에 통과를 시킨 다음에 이렇게 자리를 잡은 다음에 그대로 당겨 주시면 고리가 형성이 돼요. 이쪽에서는 한 바퀴 돌아 가지고 고리를 형성해 주고, 뒤쪽 오면은 매듭이 이렇게 이쁘게 돼요. 근데 이게 끄트리가 있는 경우는 잘라 버려야 되는데, 혹시라도 풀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바퀴씩 매듭을 끝까지 지어주시면은 더 튼튼해집니다. 이 상태에서 제 키가 175 정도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한 50cm, 60cm까지 쓰긴 써요. 그러면은 이게 매듭이 이렇게 들어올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카트를 한 다음에 매듭은 이렇게 해서 한 바퀴만 감아주시면 끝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봉돌 던질 때 이렇게도 던지기도 하고 또 이렇게 던지기도 하고 이 상태 바닥에서 백스윙을 던질 수도 있어요. 너무 길어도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 있으니까 본인 낚시 자리 환경에 따라서 조금 줄이기도 하고 길게도 쓸 수 있어요. 풍자리 같은 경우는 좀 길게 써도 괜찮아요. 근데 이제 5번, 6번, 3번, 7번 같은 경우는 옆 사람 공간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 봉돌을 날릴 때 위험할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약간 좀 짧다 싶게 쓰시면 좋아요. 그래서 개인 봉돌 같은 경우 챙겨올 수 있고, 선사에서 있는 봉돌을 자른 상태에서 기장이 좀 짧다 할 때는 이렇게 쓰시고 그냥 다른 분들도 이렇게 쓰게끔 놔두고 오시면 돼요. 이거 얼마 안 하니까. 그렇게 해서 개인 봉돌 묶음을 말씀드렸습니다.